자, 확률 통계를 볼게요. 확률 통계. 확률 통계. 확률 통계. 확률 통계는 어떻게 돼 있어요? 확률과 통계로 돼 있어요.
어,
당연하겠죠. 내가 확률과 통계로 돼 있어요. 됐죠? 자, 확률 통계에 대해 설명을 한번 할게. 잠깐 수업을 하기 전에 확률 통계는 확률과 통계로 돼 있어요. 됐죠? 됐죠?
네.
네.
자, 봐봐. 확률 통계를 하면 확률이 겁나 어려워요. 됐죠? 그래서 문과 친구들 같은 경우는 확률 겁나 어렵고요. 통계도 엄청 어려워요. 알죠? 좋은 소식이죠. 다 어려워요. 알죠? 근데 자, 확률을 하다 보면 막 그만하고 싶어지기도 할 거야. 그렇지? 아, 이건 내 거 아닌가 보다 싶을 텐데 그래도 그냥 해. 알았지? 왜냐면 이거를 갖다가 어느 정도 해, 다 하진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알아야지 통계를 나갈 수가 있어요. 맞지? 확률에서 손을 놔버리면 통계에서 아무것도 못해. 알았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차이를 간단하게 얘기해주면 확률은요, 레벨을 일부터 십까지 생각했을 때 확률 문제는 일부터 어디까지? 십 레벨까지 이렇게 아주 쉬운 문제부터 아주 어려운 문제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오케이? 됐죠? 근데 통계는요, 뭐가 있냐면 이런 거밖에 없어요. 오, 일부터 오까지가 안 나와. 쉬운 문제가 없어. 이해 자체가 되게 어려워. 알았지? 오케이? 근데 좋은 점이 있어요. 좋은 점이 레벨 한 칠까지밖에 안 나와요. 아주 어려운 문제가 없어요. 오케이? 자, 보세요. 확률이라는 건 그냥 학문이야. 알았지? 어떤 기초, 모든 뭔가를 할 때 기본이 되는 학문적인 개념이 강하고, 통계는 실제, 잘, 실제, 실제 쓰이는 거예요. 실용학문 같은 개념. 오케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얘는 실제 우리가 쓰는 걸 갖다 하기 때문에 어, 아주 어렵게 만들 수가 없어. 마-, 자주 쓰이는 거 위주로 나가거든. 그래서 아주 어렵게 만들 수가 없어. 근데 확률은 그렇지가 않아요. 문제를 아주 쉽게 내고 거나 아주 어렵게 낼 수가 있어. 나중에 이제 해보면 알겠지만 통계는요, 기본 개념 내용 자체가 좀 어려워요. 오케이? 뭐 연속 확률 변수니 뭐, 뭐 분산이니 표준 편차 이게 어렵거든. 그래서 어느 선 공부하지 않으면 한 문제도 못 맞춰. 그냥 끝이야. 머리 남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근데 확률은 뭐 쉬운 건 되게 쉽잖아요. 됐죠? 뭐 여기서 집에까지 가는데 버스가 두 종류가 있고 지하철이 세 종류가 있으면 총 몇 종류?
연속.
어, 뭐 곱하기 한 뭐, 뭐 이런 거잖아, 맞지? 되게 쉬운 것도 있지만 확률을 어렵게 내려면 정말 어렵게 낼 수가 있어. 됐지? 예를 들어 내가 지네가 됐어. 근데 이쪽에 발이 열, 백 개가 있고 이쪽에 백 개가 있어요. 오케이? 근데 그 지네 발가락에 발톱이 두 개씩 나 있어요. 근데 양말을 빨간 양말, 파란 양말을 씌울 거예요. 뭐 이렇게 되는 순간 막 엄청 복잡해지잖아, 맞지? 오케이? 됐니?
네.
그래서 여기는 어렵게 내려면 한도 끝도 없이 어렵게 낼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걸 마스터하는 건 되게 어려워, 사실. 알았지? 됐나?
네.
근데 통계는 하려면 할 수 있어. 통계는 어느 선까지가 어렵지 어느 선을 넘어서면 다 고만고만해. 사실 문제가 더 이상 어려운 게 없어. 알았지? 수학 수능에서 나와 있는 나올 게 정해져 있어. 딱 몇 가지 유형으로. 오케이? 됐죠? 근데 여기는 끝도 없어요.
됐니? 그래서 이거를 공부할 때 이거 자체가 좀 어렵거든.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 여기를 최대한 공부할 수 있는 만큼 공부해서 통계를 맞추기 위해서 공부한다 생각이 좀 편해 사실은. 오케이? 그리고 실제 확률 쪽이 수능에 나오잖아. 그럼 그렇게 어렵게 안 나와 요즘에. 됐죠? 왜냐면 이 확률도 하면 이쪽, 이쪽이 좀 어렵게 내면 되거든 차라리. 그 다음에 선생님 그럼 확률을 갖다가 아주 어렵게 내면요? 아, 틀리세요. 알았습니까? 이걸 아주 어렵게 내면 거의 대부분 다 틀려. 알았지? 문과는 알았니?
네.
오케이? 그리고 그렇게 어렵게 나오지 않는 추세고 알았지? 됐어? 그래서 확률이 어렵더라도 좀 참고 갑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 부분 부분 알아듣더라도 알았지? 그래서 어디까지? 통계를 배우기 위해서. 통계 막상 해보면 정말 어려울 거 알았지? 와닿지가 않아 알았지? 근데 이거는 좋은 게 있어. 하다 보면 익숙해져 알았지? 됐나? 오케이? 그래서 그걸 이제 전제로 하고 시작을 할게요. 자, 일단 자, 첫 번째 경우의 수. 경우의 수를 볼게요. 잘 볼게요. 자, 십 쪽 잘 보세요. 자, 경우의 수 잘 보세요. 자, 경우의 수라는 거는 경우의 수라는 건 뭐냐면 이런 거야. 같은 것이냐 다른 것이냐를 구분하는 겁니다. 됐죠? 보세요. 같은 거냐 다른 거냐? 정확히 말하면 다르다, 뭐가 다른가, 몇 가지가 다르냐를 구분하는 게 경우수예요. 오케이? 근데 뭘 다르냐를 구분할 거냔 말이야. 오케이? 그랬을 때 뭐가 다른지를 갖다 어떻게 한다? 자, 사건이라는 게 존재하죠. 사건. 사건이라는 건 뭐야? 우리가 실험이나 실험, 실험 또는 관찰을 하는 거야. 관찰. 오케이? 됐죠? 실험이나 어떤 관찰을 해서 어떤 사건, 뭐 어떤 경우수가 생기는, 가지수가 생기는 거죠. 됐죠? 잘 봐. 내가 아까 말했죠. 나 이게 몇 가지가 있다고?
두 가지.
두 가지. 이거랑 무슨 색깔?
흰색.
흰색. 관찰한 거죠. 내가 알려줬고, 알았지? 오케이? 또는 뭐 실험해봤죠. 선생님 무슨 색깔 있어요? 응. 이 색깔 있어요? 물어본 거죠. 알았지? 그래서 사건이라는 건 뭐야? 실험이나 관찰을 했을 때 나오는 가지수를, 어떤 사건, 뭐 이렇게 일어나는 경우, 그렇지? 그걸 사건이라고 하고, 그 사건이 나왔을 때 다른 것들, 오케이? 총 나오는 가지수를 갖다가 불러, 뭐, 우리 뭐라 한다? 그걸 경우의 수라고 한다. 됐죠? 잘 보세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사건은, 사건이 일어나는 거지, 뭔가. 알았지? 됐죠? 그게 몇 종류가 있냐? 그걸 경우의 수라고 한다. 됐습니까? 자, 근데 잘 보세요. 자, 이건 이제 할 건데, 잘 봐요. 내가 사실 좀 따뜻한 옷을 좋아해서 내가 유니클로죠? 이걸 좀 안 입고 이거, 이걸 입어요. 되게 따뜻해서. 그래서 내가 보세요. 이제 합의 법칙을 설명할 건데, 잘 봐요. 내가 이게 종류가 흰색 있고 이, 이 네이비.
A.
이게 네이비 한글말로 뭐라고 그래? 네이비.
파란색으로.
파란색. <laughs> 네이비가 더 익숙하네 진짜 나도. 청색. 그래. 좀 색깔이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요. 그 다음 내가 이 종류를 갖다 또 딱 이게 따뜻해서 이거를 이게 세 개가 이게 두 개가 더 있어요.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오케이? 세 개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그 유니클로 거 홍보하는 적이 있어요. 이 바지가 하나가 더 있어. 네이비하고 이, 이 뭐, 와인색이라고요? 이 색깔로 두 가지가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있어요. 잘 봐. 내가 저걸 갖다 이제 입고 나올, 나오려고 하는데 내가 맨날 이거 입고 나가는 거니까 이 중에서 난 한 가지만 고를 거야. 딱 맞지? 유니클로를 딱 하나만 입고 나올 거야. 됐죠? 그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니?
열두 가지.
아니, 나 한 가지만 딱 고를 거야.
일곱 가지.
한 가지.
일곱 가지죠?
아,
맞죠? 맞지? 일곱 가지야. 자, 이거 지금 우리가 뭐 연습하는 거니?
합.
어, 더하기 연습하는 거잖아, 맞지? 맞지? 나는 이게 두 개가 있고 이게 세 개가 있고 이게 두 개가 있다? 그럼 선생님이 한 가지를 고를 때 몇 가지가 고를 수 있겠니? 이런 거잖아, 맞지? 우리 지금 초등학교처럼 더하기 연습하는 거잖아. 맞죠? 두 개가 있고요, 세 개가 있고요, 두 개가 있어요. 맞죠? 더하기 연습하는 거지?
네.
그래서 얼마다 그게?
칠.
칠. 됐지? 자, 이걸 갖다가 수학적으로 말하면, 경우수에서 얘기하면 이걸 뭐라고 한다? 이걸 합의 법칙이라고 하는 거야. 합의 법칙. 알겠니? 그냥 더하기야, 더하기. 그렇죠? 다른 거를 갖다 더하는 거야, 맞지? 근데 그걸 갖다 뭐라 해? 이거 두 개, 세 개, 두 개면 일곱 가지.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이걸 뭐 한다? 더한다. 그럼 그걸 경우수에서 뭐라 그런가? 합의 법칙. 되게 간단하죠? 됐지? 자, 근데 잘 봐. 이렇게 합의 법칙이고, 자, 근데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더할 때는, 자, 두 가지만 해볼게요. 두 가지만. 이렇게. 야, 내가 이게 세 가지가 있고 이게 두 가지가 있어. 그랬을 때 이걸 더할 때 동시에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하나만 선택한다고 그랬을 때?
아니요.
안 일어나죠. 맞지? 내가 하나만 선택하는 거니까 요거 요런 종류 세 가지나 요런 종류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할 거 아니야. 됐죠? 그래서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는 그냥 이쪽하고 이쪽을 그냥 뭐 해주면 돼요?
더해요.
더해주면 되는 거죠. 맞죠? 그렇다가 이제 확률 쪽에서 얘기를 하자면, 근데 그냥 크게 보자면 그냥 더하기 연습한 거야. 이해되나? 됐죠? 자, 그 다음에 합의 법칙은 힌트가 뭐예요? 이걸 선택하거나 이걸 선택하는 거죠. 이것 또는 이거. 맞지? 그래서 뭐다? 얘 합의 법칙은 보통 뭐야? 또는 이 나오면 합의 법칙이라는 힌트죠. 더하면 되는 거야. 됐지? 그 다음에 뭐뭐 이거나 가 나오면 우리 뭐다? 합의 법칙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단순하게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으니까 더하면 되겠구나. 그걸 다 열심히 세지 않아도 되잖니. 오케이. 됐어요? 됐죠? 그게 합의 법칙이고, 자, 그 다음 볼게요. 이제 잘 봐. 자, 내가 이게 몇 개?
두 개, 세 개,
이게 몇 개? 세 개. 선생님 오늘 이제 옷을 나갈 때 이제 코디를 할 거야 내가. 나머지 다 똑같다고 칠게. 이거 두 개만 나죠. 자, 난 이게 두 개가 있고 이런 게 세 개가 있어요. 됐죠? 자, 그럼 나는 이걸 코디 맞춰서 한단 말이야. 난 몇 종류로 세팅할 수 있니?
여섯 종.
여섯 종류죠? 어, 당연히 저게 두 개에다가 이게 세 개인 거니까 총 나는 몇 가지 만들 수 있다 세팅을?
여섯 개를 맞출 수가 있겠네? 오, 그럼 나 육 일 동안 입을 수 있는데 돌아가면서, 맞지? 오케이? 됐죠? 우리 뭐 연습했어요 지금?
곱셈.
곱하기 연습했죠, 맞죠? 됐니? 근데 이거를 경우수, 확률 쪽에서 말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가지수가 있고 이런 가지수가 있는데 얘랑 얘를 뭐 한다? 동시에 선택한다. 연달아 선택한다. 이렇게 설명한다면 연이어. 자, 동시에가 이런 거 아니야? 야, 내가 이거를 이거 요즘 어떻게 동시에 고른다가 같이 잡는다는 거 아니야, 알았지? 세팅할 때 이것도 세팅하고 이것도 세팅할 거잖아, 맞지? 오케이? 그래서 옛날 책에는 보통 동시에 하는 설명이 있고 요즘엔 연이어, 여기는 연이어, 알았지? 됐나? 그러면 뭐야? 곱하기잖아, 당연히. 조금 더 자세히 분석하면 이거 두 가지에다 이거 두 가지에다 이거 각각 세 가지가 되는 거죠. 오케이? 이런 종류. 어, 맞죠? 화이트 하나에다가 네이비 하나에다가 각각 세 가지, 각각 세 가지. 맞지? 한 가지당 각각의 경우. 맞니? 이럴 때가 곱하기 개념인 거잖아. 맞죠? 그랬을 때 이걸 갖다가 수학적으로 이쪽에서 얘기하면 뭐라 한다? 멋있게? 어, 곱의 법칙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됐습니까? 곱의 법칙. 됐니? 자, 그런 다음에 곱의 법칙이 나오는 힌트는 뭐예요, 보통? 아까는 또는이었죠? 이건 뭐야?
그리거나.
아이고, 그리고.
그리고.
맞죠? 이것도 선택하고 그리고 이것도 선택하는 거야. 연달아. 이것도 선택하고 연이어 이것도 선택하는 거야. 됐니? 그랬을 때 우린 뭐다? 곱의 법칙이라고 알 수 있는 거야. 됐죠? 동시에 또는 연달아. 근데 그거 말고 또 보통 뭐뭐하고, 이게 보통 편하죠. 뭐뭐하고 그리고. 그렇죠? 내가 이것도 입고 이것도 입을 때, 그렇죠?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가지냐? 여섯 가지. 됐어요? 그걸 멋있게 말하면 뭐가 된다? 곱의 법칙이라고 한다. 됐니? 오케이. 자, 갑니다. 넘어갈게요. 자, 이제 문제 풀어볼게. 자, 예제 일 번. 필수 일 번. 네, 갑니다. 필수 예제 일 번. 일 번을 보면, 잘 보세요. 자, 일부터, 일부터 백까지 중에서, 일부터 백까지 중에서 한 개씩 쓰여있는 백, 열, 백 장의 카드에서 한 장을 뽑을 테죠. 자, 한 장만 뽑는 거야, 맞지? 그럼 잘 보세요. 자, 일 번. 이의 배수 또는 오의 배수. 또는. 그렇지? 그러면 이의 배수 또는 오의 배수 셀 거야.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네.
그렇죠. 일단 뭘 세겠어?
예.
이의 배수를 세야 되겠지.
네.
이의 배수가 몇 개야?
오십 개.
오십 개. 그 다음에 오의 배수는 이십 개.
이십 개.
됐죠? 주원아, 칠판 봐야지. 됐죠? 잘 보세요. 오십 개고 이십 개죠? 근데 얘네가 만약에 중복되는 게 없으면, 없으면 그냥 더하면 끝이잖아, 맞지?
네.
뭐처럼? 내가 이거랑 이거를 하나를 선택할 때 중복할 수 없잖니, 맞지? 됐죠? 중복할 게 없으면 그냥 끝내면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이의 배수하고 오의 배수 중복되는 게 있니, 없니?
있어요.
있죠? 그게 뭐야?
십.
십의 배수죠, 맞죠? 십의 배수는 이의 배수 셀 때와 오의 배수 셀 때 두 번 셌죠? 그게 몇 개야? 열 개지? 십의 배수 맞니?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한다?
네.
뺀다 이거죠. 그럼 총 몇 개가 등장해?
오십 개.
육십. 됐죠? 또는이라는 건 이쪽 세고 저쪽 세면 돼. 근데 겹치는 게 있으면 어떻게 한다? 빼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왕이면 겹치지 않게 분류하는 게 좋아요. 알았죠? 근데 어쩔 수 없을 때는 그냥 겹치는 걸 뭐 한다? 빼준다. 됐니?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자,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자, 십이의 배수 또는 십삼의 배수. 자, 해봅시다. 자, 일부터 백까지 십이의 배수 몇 개예요?
여덟 개.
여덟 개인가?
네.
팔 곱하면 맞아?
네.
팔 일은 팔. 오, 맞네요. 여덟 개. 그 다음에 십삼의 배수는?
일곱 개.
일곱 개인가?
네.
칠을 곱하면 얼마니?
구십육.
구십일. 일곱 개. 그럼 두 개 더하면 되겠지.
음, 없어요.
자, 중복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십의 배수면서 십삼에서 중복되는 게 없으니까 뺄 게 없죠.
없어요.
여기까지가 딱 정확한 합의 법칙이고, 얘는 합의 법칙을 응용하는 거고, 정확히 말하면. 됐나요? 됐죠? 끝났네요. 그 다음에 자, 삼 번. 백과 서로소의 수가 나오는 경우. 자, 백과 서로소. 자, 질문. 서로소는 뭐라고 하죠? 뭘 서로소라고 합니까? 서로소.
자신과 그 수의
자신과 그 수의
약수?
약수?
아니, 자신 뭐 일, 일만을
자,
나눠지는
약수로 하는.
관계가 없어요.
자, 얘들아 잘 봐, 잘 봐. 내가 이, 삼 점짜리만 정확히 풀면 된다고 그랬잖아.
네.
됐죠? 이, 삼 점짜리 정확히 하기 위해서는 소수, 합성수 이거 다 알아야 돼, 알았죠? 그래서 쉽지 않다, 알았니? 됐죠? 근데 해야 돼. 자, 소수가 있어요. 소수. 소수가 뭐야?
일과 자기
일과 자기 자신의
그렇죠. 이게 약수가 두 개인 거예요.
자신만을
음,
서로소는 뭐예요?
아, 더 이상 나누
그 더 이상 나눠 떨어지지 않는 건 기약분수라고 합니다.
일로밖에 안 나는
<laughs>
서로소라는 건 뭐야?
일, 일.
최대 공약수가 일밖에 없다 이거야. 알겠니? 무슨 뜻이냐?
네.
사하고 구. 예, 소수죠?
네.
아니지, 소수야.
아, 아니네요.
일, 이, 사니까 소수 아니죠?
네.
네.
이런 거 뭐 합성수라고 합니다. 그죠? 얘는?
자손.
얘도 합성수야, 맞지?
네.
얘네들은 무슨 관계야?
서로 서로
서로서. 서로 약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일 빼곤 없잖아.
아,
자, 이렇게 이해하면 편해요. 이게 희다, 하얗다 뜻이야, 하얗다. 하얀 수, 깨끗한 수, 섞이지 않았다 이거야. 삼은 섞여있어, 안 섞여있어?
안 섞여 있어요.
자기하고 일밖에 없잖아, 맞지? 얘는 뭐야? 섞여있죠?
네.
이를, 이를 섞어서, 얘는 삼을 섞어서 만든 수잖아. 얘는 서, 소수가 아닌 거야. 오케이?
네.
그래서 소자가 희다는 뜻이야. 희. 깨끗하다. 섞이지 않아 있다. 그렇지? 그럼 서로 소라는 게 뭐야? 서로 깨끗하다.
깨끗해요.
섞이지 않았다 이거야. 얘랑 얘랑 같은 거 있어 없어? 구성 요소가 없죠?
없어요.
얘는 이로만 이루어졌고 얘는 삼으로만 이루어졌으니까 일은 어쩔 수 없잖아, 맞지? 됐나? 근데 사하고 십이는 섞였어, 안 섞였어?
없어요.
섞여있죠? 사가 섞여있잖아. 얘는 서로소가 아니죠. 알았니? 됐죠? 이런 기본적인 개념부터 가야 돼. 소수, 서로소. 자, 그럼 서로소가 되는 거. 자, 한번 가볼까요? 잘 모르겠죠?
그렇죠? 잘 보세요. 갑니다. 서로소인 거. 응? 뭐지? 일은 서로소예요?
아니요.
약수가 일밖에 없는 거야. 약수 뭐 있어?
일이 안 돼요?
이,
일, 이, 사.
아니 얘랑 얘랑 약수 누가 있냐?
아, 일이요.
일밖에 없죠? 일이 서로소 맞네요.
음,
이는요?
아니요.
약수 이죠?
네.
뭔가 섞여 있잖아. 둘이. 그러니까 아니라고. 탈락. 삼은요?
돼요.
삼.
섞여 있는 게 없지?
네.
일 제외하고는 맞지? 사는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네,
오는요?
안 돼요.
안 되죠? 어? 누구만 지금 빠지는 거니?
삼.
얘를 이루고 있는 게, 얘를 이루고 있는 게 누구야? 이의 제곱하고 뭐야? 오의 제곱이지?
네,
여기에는 이하고 오가 들어있지?
네,
그러니까 이의 배수와 오의 배수는 어떻게 되겠어?
없어요.
다 빼야죠, 결국에. 이해되니?
네,
맞죠? 이렇게 하면 육은 섞여있죠?
안 돼요.
빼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얘를 이루고 있는 요소가 이와 오가 있기 때문에 이의 배수와 삼의 오의 배수는 다 날려야 돼요, 주어나.
네.
알겠니? 오케이? 그렇죠? 그래서 결국 뭐냐면, 잘 봐. 일부터 백까지 우리가 이하고 오의 배수 몇 개라고 해놨어, 여기?
육십 개.
육십 개죠? 육십 개를 제외하면?
사십 개.
어, 육십 개를 제외하면 나머지 사십 개가 바로 뭐인 거야?
사십 개.
바로 얘랑 서로소인 거야. 오케이.
오케이.
됐죠? 자, 처음엔 느려도 되니까 꼼꼼하게 자꾸 해보는 거야. 맞지? 경우수하고 확률의 기본은 다 해보는 거야, 알았지? 다 일일이 할 건데 일일이 하는 게 귀찮으니까 합의 법칙도 쓰고 곱의 법칙도 쓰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그 잘 모르면 다 열거해봐, 알았지? 열거하다 보면 야, 이걸 언제까지 열거하고 있어? 그러니까 머리를 쓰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처음엔 열거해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요. 잘 보세요. 그 뒤에 것도 볼게요. 조금만 힘내세요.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예제 이 번. 자, 갑니다. 예제 이 번. 어, 딱 거기 옆에까지만 할 거니까. 예제 이 번 잘 보세요. A 플러스 B, 그 다음에 C 플러스 D 빼기 여기는 X 플러스 Y 플러스 Z, 그 다음 여기는 P 마이너스 Q를 전개하였을 때 항의 개수를 구하시오. 잘 보세요. 자, 갑니다. 이거 이렇게 전개하면 항이 생겨요.
네.
이렇게 전개하면 항이 생기지?
네.
여기 두 개랑 여기 두 개를 곱하는 거니까 항이 총 몇 개 생기니?
네 개요.
네,
네 개죠.
네.
맞죠? 여기서 하나를 선택하고 여기서 하나를 선택하고 여기서는 합의 법칙이지. 두 개 선, 하나 더하기 하나니까. 근데 여기서 한, 선택하고 여기서 선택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곱의 법칙이 되는 거야. 됐죠? 근데 쉽게 말하면 그냥 두 개 곱하기 두 개지. 이쪽은 뭐예요?
세 곱하기
세고
세 개 곱하기 두 개죠. 근데 우리가 지금 항을 세는 거죠.
네.
잘 보세요. 이쪽하고 항하고 이쪽하고 항하고 같은 게 나오는 경우가 있니 없니?
없어요.
없어요.
없죠. 이쪽은 A, B, C, D고 이쪽은 X, Y, Z, P, Q니까 맞지?
네,
그럼 당연히 이쪽에 네 개하고 이쪽에 여섯 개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더해요.
더하면 되겠죠. 총 몇 개야? 열 개. 이 끝이에요. 합의 법칙, 곱의 법칙 연습하는 거지. 됐나?
네.
자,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보세요. 됐다.
잘 봐. 자, 보세요. 예제 삼 번. 예제 삼 번. 자, 갑니다. 자, 이걸 하기 전에 자, 칠 번 보세요. 우리 중학교로 돌아가서 자, 십이의 제곱의 약수를 구했던 기억나나? 약수의 개수 몇 개인지 구했던 기억나요?
네.
여기 어떻게 했니? 얘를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사,
이의 제곱
제곱 곱하기 얼마?
사, 네,
삼의 일 제곱 맞지? 오케이? 그럼 어떻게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일,
일 일.
일을 더하면 일을 더하면 이렇게 했죠?
삼, 이,
네.
오케이? 잘 봐. 이렇게 됐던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된 이유가 일, 이의 제곱, 이의 제곱 일, 삼까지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면 일이랑 일이 곱하면 얼마야?
이,
일. 일이랑 이가 곱하면 이게 다 약수지?
이, 네,
그러니까 내가 이의 제곱까지가 있으면 일부터 출발하니까 세 개가 되는 거고 삼까지 있으면 일부터 출발하는 거니까 세로가 두 개가 되는 거라서 삼 곱하기 이예요.
음,
총 몇 개가 나온다? 여섯 개가 나온다. 오케이?
네,
이렇게 했는데 잘 봐. 이걸 경우수로 의미하면 이런 거야. 내가 이가 두 개까지 있지? 맞죠?
네,
그럼 내가 이를 갖다가 약수를 만들 때 이를 넣을 수 있는 가지수가 총 몇 가지일까?
이,
내가 이가 두 개까지밖에 없어. 이가 두 개가 있어. 그럼 내가 이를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는 몇 가지야?
세 가지.
세 가지죠. 왜?
이, 이, 그, 플러스 일,
이를 안 선택할 수가 있고 하나 선택할 수 있고 두 개 선택할 수 있고.
두 개.
됐죠? 음. 준식이 칠판 봐야죠. 칠판 보세요. 그렇죠? 그래서 얘가 일이라는 게 뭐냐면 얘가 이를 안 선택할 때야.
네,
이를 안 선택한다? 하나, 두 개 이렇게.
음,
맞죠? 내가 삼을 하나만 갖고 있지.
네,
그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는 실제 몇 가지예요? 두 가지예요.
두 가지.
낼까 말까잖아. 맞지? 맞죠? 안 낸다. 얘가 삼의 영제곱인 거죠. 됐습니까?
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아, 얘는 지수에다 일을 더한 이유가 안 낼 때를 고려하는 겁니다. 알았죠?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합은 조금 어려우니까 그냥 보여줄게요. 합하는 거는 잘 봐. 삼의 일 제곱, 삼의 일 제곱, 삼의 이 제곱. 잘 봐요, 얘는. 이 약수의 총합이라는 거 이걸 다 더하는 거지.
네,
맞죠? 그럼 잘 보세요. 이렇게 더해볼게요. 그럼 뭐야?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이지.
네,
이거 싹 더하는데 삼으로 묶어서 더하면 얘가 삼에다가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제곱이죠.
네,
됐죠? 그럼 잘 보세요. 위에가 이거고 얘가 여기다 써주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제곱. 됐나?
음,
이거 더할 때 어떻게 하면 좋아? 얘랑 얘랑 공통인수지?
네,
같이 묶어서 뽑아내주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제곱. 맞니?
네,
여기 뭐가 남아?
일.
사,
묶였으니까 일. 묶였으니까 얼마?
삼,
삼. 그래서 내가 두 개까지 있으면 일부터 이까지 더한 수에다가 삼이 하나까지 있으면 일부터 삼까지 더한 걸 어떻게 한다? 곱해주면 그게 약수의 총합이에요. 좀 알고 계세요, 그죠?
네.
그래? 그렇죠. 자, 해봅시다. 자, 쉽네. 이제 끝났어.
자, 볼게요. 잘 봐. 일 번. 삼백육십의 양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삼백육십 소인수분해 어떻게 합니까?
이로
이로 연나게 열심히 나눕니까? 아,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육, 육십.
양
편해. 잘 봐. 가지치기 하는 걸 많이 하란 말이야. 그래서 큰 수로 그냥 나눠. 삼십육 그냥 십 이렇게. 얘는 뭐야? 육, 육.
육, 이오
여긴 얼마? 이, 오. 그러니까 빠르잖아요.
예.
네.
왜 여긴 이가 몇 개야?
세 개. 아, 네.
하나, 하나, 하나. 맞지?
어.
그러면 이의 세제곱에다가 삼이 하나, 하나. 그래서 삼이 몇 개? 두 개. 오가 몇 개? 하나. 됐죠?
네.
그럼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한다?
지수에 더해서
지수의
어, 내가 네 개인데 하나를 더 한다고 그랬지?
네.
맞죠? 왜? 세 개까지 있으니까 선택하지 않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한다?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총 몇 개다? 스물네 개다.
이십사.
됐죠?
네.
약수의 총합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이의 세제곱까지 있으니까 일부터 출발해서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에다가, 오케이?
네.
일이 두 개까지 있으니까 일, 그 다음에 삼, 삼의 제곱에다가 오가 하나 있으니까 일, 오의 일 제곱까지. 됐죠? 이게 약수의 총합. 그래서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문제예요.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삼 번 볼게요, 삼 번. 자, 삼백육십의 약수 중에서 뭐만 따지재?
이
이의 배수의 개수를 따지재요. 맞죠? 그럼 이의 배수를 따져도 되거든? 근데 그거 일일이 따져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의 배수를 따지는 것보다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전체 스물네 개에서 뭐냐면 이의 배수가 아닌 걸 따지자.
아닙니다.
오케이? 잘 보세요. 이의 배수가 아닌 거는 삼백육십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잖아. 맞죠? 이의 배수가 아닌 거라는 건 결국 홀수죠. 맞지? 약수 중에서 홀수만 구성된 건 얘만 갖고 만들면 되잖아. 그럼 잘 봐. 내가 삼을 두 개가 있고 오가 하나가 있어요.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약수가 몇 개니?
여섯.
요 여섯 개.
그렇지? 여기다 일을 더하면 삼, 여기다 일을 더하면 얼마? 이. 그래서 몇 개야? 여섯 개지?
네.
내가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게 여섯 개, 홀수의 약수가 여섯 개잖아. 나머지 다 짝수일 거 아니야. 그래서 총 어떻게 한다? 스물네 개에서 여기서 몇 개를 빼라? 여섯 개를 빼면 열여덟 개가 바로 뭐다? 이게 배수입니다. 이렇게 가는 거야. 됐죠? 그러니까 자기가 아니면 직접 하면 돼. 이의 배수 세보면 되는 거야. 근데 느린 걸 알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고. 알았지? 근데 자기가 시험을 볼 때 이게 기억이 안 나면 어떻게 하면 돼?
구,
이의 배수를 다 구하면 되는 거야. 그게 나쁜 거 아니야, 알았지? 오케이? 느린 거지 나쁜 게 아니야, 알았지? 오케이?
네.
됐죠? 자, 마지막. 잘 봐라. 자, 마지막입니다. 자, 삼백육십 하고요. 그 다음에 오백사십에 뭘 구하시오?
그냥
여섯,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됐나? 그럼 잘 보세요. 공약수의 개수. 일단 최대 공약수를 구하자고요. 자, 둘의 최대 공약수 어떻게 구해요? 얘는 이의 세제곱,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일 제곱. 오백사십 어떻게 되니 얘는? 해보면 어떻게 되지? 오십사, 십, 오십사는
칠, 이십칠.
아무거나.
육, 구.
육, 구. 얘는 뭐야?
오, 이.
이, 오, 오, 이. 이가 여기 몇 개 있어? 하나, 둘.
네.
이의 제곱인가?
네.
삼은 하나, 둘, 셋.
삼, 삼, 세.
맞죠? 삼의 세제곱. 그 다음에 오는 한 개.
하나.
됐나?
네.
됐죠? 그럼 잘 보세요. 최대 공약수를 구해볼게요. 이렇게 두 개 니은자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초등학교식으로. 됐죠? 소인수분해서 최대 공약수 하는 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네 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합니다. 최대 공약수 구해볼게요. 최대 공약수 얼마야?
이요.
이의 제곱이죠.
네.
팔과 사의 최대 공약수 누구야? 사잖아.
네.
그 다음에 이십칠하고 삼, 구의 최대 공약수 누구야?
구.
구.
구죠. 즉 작은 거라고 쉽게 말하면.
네.
오케이? 그래서 여기 뭐야? 삼의 제곱이죠. 오하고 오의 최대 공약수는 오죠.
오.
자, 뭐 말로만 할게요. 최대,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있어요. 또 얘네 둘 중에 최소 공배수 큰 걸 쓰면 되는 거야.
큰 거.
됐죠? 자, 근데 잘 봐. 내가 왜 최대 공약수 썼냐? 얘네 둘은, 얘네 둘 뭐를 구하라고 했어 지금?
공약수.
공약수를 구하라고 그랬지. 근데 내가 뭘 구했어요? 최대 공약수 구했죠.
최대 공약.
왜 그랬지?
그리고
이 두 수의 최대 공약수는, 아니, 이 두, 두 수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이에요.
약수이기 때문에.
오케이?
네.
자, 쉬운 예, 쉬운 예로 잘 봐. 사하고 육에 공약수 뭐 있니?
이, 아, 이요.
일, 이 이렇게 있죠?
이. 네.
네.
되게 쉬운 예로 가는 거야. 얘네 둘의 최대 공약수 누구예요?
이.
이.
이지. 얘네 둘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뭐야?
약수.
약수죠. 그러니까 얘네 둘의 공약수를 쓰라고 했으면 우리는 뭐 한다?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그거 약수를 쓰면 되겠지. 몇 개냐고 물어봤죠?
네.
네.
그러면 이거 약수의 개수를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여기 지수 보이니까 얼마다? 삼.
확인.
여기도 삼. 여기 얼마? 이. 그래서 몇 개다?
열여덟.
열여덟.
열여덟 개. 이렇게 가는 거죠. 오케이.
네.
됐죠? 좀 꺼주세요.
<laughs> 어리버리.